오늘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두 가지 소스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소개해 드릴 것은 노추입니다. 노두육이라고도 불리고요. 짜지 않은 간장 맛에 은은한 카라멜 향이 매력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소미 산탄 베이스라는 건데, 일본에서 뭐 볶음밥이나 중화 요리에 많이 이용하는 조미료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케찹통 같은 데 넣어서 볶음밥이나 뭐 국요리 할 때 넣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두 가지 스타일의 소스를 이용해서 두 가지 맛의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볶음밥 재료는 평소에 누구나 준비할 수 있는 재료들만 이용을 했고요. 조리는 끝까지 중불을 이용해서 밥을 볶았습니다. 일단 대충 스크램블에 야채를 넣고 밥을 볶아서 둘로 나눠서 다른 맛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용할 소스는 산탄 베이스입니다. 아마 전형적인 우리가 먹던 중식당 볶음밥의 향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재료 하나하나의 개성도 유지를 시켜주는 소스가 산탄 베이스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스는 노추. 이 소스는 은근 짜지 않기 때문에 많이 넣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색도 진한 간장색으로 변하는데 이게 식욕을 아주 자극하거든요. 그리고 은은하게 퍼지는 간장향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소미 쪽은 개성이 강한 볶음밥, 어, 노추 쪽은 뭔가 조화롭고 부드러운 볶음밥이 쪽 까만색 노추 볶음밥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